반갑습니다. 의령촌놈입니다. 오늘은 직업상담사 일 급과 관련하여 음, 특히 수퍼의 진로발달 이론과 관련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자료는 예, 직업상담사 일 급 관련 진로이론 출제 경향들인데, 여기 있는 보인 것만 좀 소개하면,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수퍼인데 이천십구 년도도 문제 나왔지요. 수퍼가 이야기한 예, 직업상담 평가 영역, 평가 영역 사 단계 영역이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하여 최고 많이 나오는 일 급 이론 문제 중에 특히 직업상담학 관련 여러분 일 급 치는데 잘 치시기 바랍니다.
헤어지자고 날 바라보며 너무 힘들다고 너무 외롭다고 그런 널 바라보며 나 사랑한다.
진로 발달 이론의 평가 모델, 평가 모델에서 수퍼의 C-DAC, 씨덱이라는 것은 위에 써놨죠. Career Development Assessment and Counsel Model이라여 진로 발달 평가 and 상담 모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진로 발달 평가 and 상담 모델 사 단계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네 가지로 하면 한 가지 두 가지로 놔야 되지만 이거는 평가 영역 사 단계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라고도 답을 쓰기도 해요. 그 내담자를 평가할 때 영역 네 가지가 뭐냐, 또는 내담자를 평가할 때 어떤 순서로 가져가느냐와 관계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가도 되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가도 됩니다. 저는 이를 생진찍찍, 생진찍찍, 생진찍찍이라고 암기하고 있지요. 이걸 제가 어, 저번 시간에 지금 일 급 강의 중이거든요. 생진찍찍으로 했는데 무난히 외워지고 있어요. 생진이 찍찍이고 뒤에 직자 한 칸 띄우고 생, 직자생, 직자생. 한 번 더 따라해봐요. 생진찍찍, 직자 한 칸 띄우고 생, 생진찍찍, 직자생. 자, 일 단계. 예, 여러분 한번 생진찍찍하고 직자 한 칸 띄우고 생하여 한번 써봐야 돼요. 일 단계. 생애 구조와 직업 역할을 평가해야 됩니다.
생애구조와 직업역할 평가 갑니다. 내담자의 생애구조나 직업에서 핵심적인 역할이 무엇인지를 평가합니다. 상담을 통해 생애구조를 평가하고 역할 중요도 명확성 검사 에스아이가 있죠. Salience Inventory하여 여기서는 이 내담자가 직업적으로 학생, 여가인, 시민, 직업인, 배우자. 한 번 더 따라해봐요. 학생, 여가인, 시민, 직업인, 배우자. 저는 이를 줄여서 학녀 시직배라고 하는데 총 서른네 문항으로 되어 있는 검사가 에스아이 도구입니다. 여기는 참여 열 문항, 몰입 열 문항, 가치, 가치기대 열네 문항. 저는 이를 참몰카, 참몰카 이래하여 서른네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데, 이걸 등을 통하여 이 사람이 생애 역할이나 직업 역할에서 학생, 직업인, 시민, 배우자, 여가인 등 핵심적 직업 역할을 평가하는 것이 일 번. 한번 다시 갑시다. 생애 구조와 직업 역할의 평가. 에스아이 검사 등을 통하여 학생, 여가인, 시민, 직업인, 배우자의 어떤 역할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이 단계 생진 찍찍입니다. 진로 발달 수준과 자원의 평가. 내담자 현재 진로 발달 단계, 발달 과업, 과업을 성취하기 위한 자원, 자원은 뭐 이 경제적이라든지 경제력이라든지 이런 걸 평가해 보는 거죠. 이게 필요한 도구는 이 단계 성인용 진로 문제 검사라 하여 ACCI 검사, Adult Career Concern Inventory 하여 성인용 진로 문제 검사인데, 이것도 아마 제 유튜브 자료에 이미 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 성인으로서, 이 A가 성인이거든요. 성인으로서 탐학유세, 탐색기, 학력기, 유지기, 쇠퇴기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지, 그래서 진로 문제 검사입니다. 탐색기, 학력기, 유지기, 쇠퇴기에 각각 열다섯 문항, 열다섯 문항, 열다섯 문항, 열다섯 문항, 육십 문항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한 문항 추가하여 육십일 문항으로 되어 있는데, 이 도구 등을 통하여 진로 발달 수준과 자원을 평가하는 거죠. 삼 단계는 직업의 정체성 평가입니다. 이건 쓰기 쉽죠? 직업적 정체성의 평가입니다. 정체성은 아이덴티티라 하는데 내담자의 적성, 성격, 흥미, 가치 등을 측정하고 종합하면 직업적 그 정체성을 평가한다. 대박에 쓰기 쉽네. 그러면 흥미가 관계되는 도구는 직업 흥미검사, 성격과 성격검사, 적성은 적성검사, 가치는 가치관검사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등 결과를 종합하고 상담을 통해 직업적 정체감을 평가합니다. 마지막 사 단계는 직업적 자아개념과 생애 주제에 대한 평가인데, 한 번 더 생진 찍찍, 직자 한 칸 띄고 생, 마지막이 자아개념이에요. 내담자의 현재 직업적 자아개념과 자아개념과 생애 전반에 걸쳐 발달해온 생애 주제를 평가하는 생애 주제지. 직업적 자아개념과 생애 주제입니다. 일, 삼 단계 결과와 상담을 통해 현재 이 내담자의 직업적 자아개념과 생애 주제를 평가한다. 자아개념과 생애 주제를 평가하는 것이 C-DAC에서 평가 영역 네 가지 또는 평가 영역 사 단계라고 해주면 됩니다. 제가 왼쪽에 연필로 써놨는데 일, 이, 삼 단계는 내담자에 대한 객관적 평가라고 한다면 사 단계는 스스로와 관계되기 때문에 내담자에 대한 주관적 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마지막 생진 찍찍 직자 한 칸 띄우고 생 되겠습니다. 직업상담사를 공부하시는 분이나 직업상담사 자격을 취득한 유자격자 분이나 어, 직업상담사로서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